선미의 백업 댄서 출신으로 대중에게 얼굴을 알린 차현승이 6개월에 걸친 백혈병 투병 끝에 마침내 완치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너무도 길었던 이 시간은 차현승 개인에게는 인생의 방향을 바꿀 만큼 깊은 흔적을 남긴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지금도 병마와 싸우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조용하지만 분명한 희망의 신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차현승은 2025년 6월 백혈병 진단을 받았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강인한 에너지와 탄탄한 신체를 보여주던 그였기에 이 소식은 팬들에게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백혈병은 혈액과 골수에 발생하는 암으로 치료 과정이 길고 체력 소모가 극심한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항암 치료 과정에서 겪는 고통과 불확실성은 환자들에게 심리적으로도 큰 부담이 됩니다. 차현승은 진단 이후 지난 6개월 동안 자신의 투병 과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SNS와 유튜브를 통해 치료 상황과 심경을 꾸준히 공유하며 스스로를 다잡는 동시에 같은 아픔을 겪는 이들에게 위로를 건넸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병 앞에서 고립감을 느끼는 현실 속에서 그의 솔직한 기록은 혼자가 아니다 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리고 12월 22일 차현승은 마침내 백혈병 완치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짧지만 강렬한 문장으로 근황을 알렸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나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2025년 12월 22일. 이 한 줄은 끝이 보이지 않을 것 같던 싸움이 실제로 끝났음을 알리는 선언이었습니다. 차현승은 이어 긴 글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첫 증상이 나타났을 때부터 완치 판정을 받기까지 마음속에 늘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혹시 나아지지 않으면 어떡하지? 뇌출혈이나 뇌졸중이 오면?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 같은 생각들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돌았다고 합니다. 이는 중증 질환을 겪는 많은 환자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심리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는 모든 것이 점점 더 나빠질 것만 같은 느낌 속에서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상황을 완전히 멈출 수는 없지만 적어도 악순환의 속도를 늦추기 위해 노력할 수는 있다.
이 생각은 그가 치료를 버텨내는 정신적인 기준점이 되었습니다. 결심이 약해질수록 두려움은 커지고 두려움이 커질수록 상황은 더 힘들게 느껴진다는 사실을 그는 스스로 체감했다고 합니다. 항암 치료 초반, 차현승이 겪은 고통은 말 그대로 견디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극심한 통증과 오한, 체력 저하가 반복되던 어느 날, 그는 비교적 편안하게 쉬고 있다고 느끼던 순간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간호사가 활력 징후를 확인한 뒤 체온이 거의 40도라고 말하며 급히 해열제를 투여했고, 그 순간 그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 고통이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니구나. 차현승은 그때 통증조차도 자신이 아직 살아있고 싸우고 있다는 증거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 인식의 전환 이후 그는 의식적으로 더 많이 웃으려고 노력했고, 웃음이 늘어나자 두려움과 불안이 서서히 옅어지는 경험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이번 완치 판정을 마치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은 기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예상보다 빨리 끝난 싸움이기에 더 큰 감사함을 느낀다고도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더 잘 돌보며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삶의 태도 자체가 달라졌다는 선언처럼 들립니다. 차현승은 지금도 병마와 싸우고 있는 모든 환자들에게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여러분 모두 완쾌될 거라고 믿는다. 힘들고 지치겠지만 웃음과 희망을 절대 잃지 말아 달라. 이 말은 결과를 장담하는 응원이 아니라 같은 길을 걸어본 사람이 건네는 진심 어린 연대의 언어였습니다. 그의 이력 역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차현승은 선미의 백업 댄서로 이름을 알린 이후 엠넷 댄스 서바이벌 프로그램 비 앰비셔스, 넷플릭스 피지컬 100, 그리고 싱글즈 인페르노 등에 출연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왔습니다. 철저한 자기관리와 체력이 요구되는 활동을 해온 그였기에 이번 병을 이겨낸 과정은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현재 차현승은 투병 과정을 담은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단순한 회복 보고를 넘어 기록으로 남기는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완치 소식을 처음 접하는 순간이 담긴 영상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소식을 들으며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병과 싸우고 있는 누군가에게 이런 회복의 이야기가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차현승의 완치 소식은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닙니다. 그것은 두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한 사람의 기록이며, 웃음과 희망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6개월간의 투병은 끝났지만 그의 이야기는 이제 다른 이들의 싸움을 비추는 작은 빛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전하는 핵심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고통의 한가운데에서도 희망을 선택할 수 있고, 그 선택은 결국 삶을 다시 앞으로 나아가게 만든다는 것. 그리고 오늘도 병과 싸우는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가 작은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선미의 백업 댄서 출신인 차현승이 백혈병 투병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전했다. 차현승은 2025년 6월 백혈병 진단을 받았으며 지난 6개월간 힘겨운 치료 과정을 팬들에게 꾸준히 알려왔습니다. 차현승은 12월 22일 백혈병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솔직한 글을 올려 팬들의 응원에 감사를 표하고 현재 심각한 질병과 싸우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차현승님의 게시글. 여러분, 저 이제 나아지고 있어요. 토끼풀. 2025년 12월 22일. 끝이 없을 것 같았던 백혈병과의 싸움이 마침내 끝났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첫 증상이 나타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제 마음속에는 항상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만약 내가 나아지지 않으면 어떡하지? 뇌출혈이 생기면 어떡하지? 아니면 뇌졸중이 오면? 심장 기형까지 생기면 어떡하지? 모든 상황이 점점 더 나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